자, 안녕하십니까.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아입니다. 일단 아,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이네요. 보그. 아, 랜드로버 보그인데 일단 엔진 오일은 아니에요. 바닥에 지금 뭐 잠깐 차를 빼놓은 사이에 이렇게 흘러서 입고가 됐고, 하, 일단은 유압유 같아. 근데 올려서 어디서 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입고됐을 때 어, 서스펜션 고장, 코너링, 코너링 시 뭐 문제가 있다고 경고등이 떠요. 자, 이제 차를 리프팅 하기 위해서 이제 리프팅 올렸어요. 올렸는데 뭐 아시다시피 이 랜드로버 <laughs> 사 점 사 디젤이에요. 보그 차량은 어, 작업성이 그래 좋지는 않아요. 음, 제가 엔진 내렸을 때도 마찬가지고 손이 안 들어가. 협소하기 때문에 작업은 일단 뭐 범퍼랑 앞에를 다 떼야 될 거예요. 다 떼고 나는데 일단은 원인은 어딘 것 같아. 어디냐. 지금 보면 이게 유압유인데, 유압유 보시면 이 보세요. 지금 max랑 min 있는데 그 밑에 오일이 확인이 돼요. 지금 계속 누유가 있고, 누유가 있다 보니까 유압을 형성을 해야 되는데 원활하지 않은 거죠. 않다 보니까 아까처럼 서스펜션 경고등이 뜬 겁니다. 떴는데 아, 일단은 작업이 판넬 뜯고 그래야만 확인이 돼요. 판넬까지 다 뜯고 라지에이터 드러내고 냉각수 빼고 에어컨 가스 빼고 다 해야 돼. 그러고 나서 어딘지 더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봐도 몰라. 나도 모르는데 어디쯤이겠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뜯고 나서 다시 한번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eah, I'ma do it my way. Yeah, I'ma do it my way. I can't contain it, I'm coming out with a statement. You really changed, man, all your music and arrangement. You don't know shit, shut your mouth, you can save it. I'm the same dude that got his come up from the basement. A hundred songs, a hundred weeks, didn't change it. Experiments, development, intelligence, and patience. I'll do it all again, cause I never feel complacent. Let's keep the good vibes, positivity's contagious. I'm never looking back, cause I made a life that's passionate. A college graduate suppressing all his talents, yeah. He found a way to go and change, become an advocate for taking control of your life, go out and battle. And you think you have a dream, then act on it. Get after it, get out your head and fucking capture it. You got one life to master it. Don't give up on your future. We all start losers.
자, 앞에 또 없어요.
Late bloomers gotta
일단 뭐 엔진 내릴 건 아니야. 엔진을 내리려면 여기서 작업이 안 돼. 딴 데 갔겠지. 네, 엔진을 내릴 건 아니고, 일단 앞전에 입고됐을 때 이제 뭐 오일이 막 뚝뚝뚝 떨어졌단 말이에요. 어떤 오일이. 근데 그게 분명히 유압유였단 말이죠. 유압유. 유압유인데 위에서는 어디서 새는지 식별이 안 돼. 이렇게 탈거를 하지 않고는 확인이 안 돼요. 확인이. 그리고 이제 일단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어요. 일단 하루 쉬었어요. 그럼 그날 찍고 그냥 빨리 집에 갔어. 갔다가 머리 깎고 어, 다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분은 저희한테 엔진 오일을 바꾸고 가셨단 말이에요. 바꾸고. 근데 어느 분이든 만약에 우리가 뭐 실수할 수도 있어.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어느 분이든 그냥 제 입장이에요. 만약에 내가 차를 타는데 엔진 오일을 바꿨는데 뭔가 오일이 새는 것 같다 라고 하셨을 때 어, 일단은 좋게 이야기해 주세요. 이분처럼. 이 오너님은 좋게 이야기해 줬어. 너무 좋게, 친절하게, 신사답게. 근데 간혹 화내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오일 바꿨는데 왜 이게 새냐고, 뭐 오일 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하시는 분이 있어. 전화로 막 <laughs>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이제 우리가 교환한 거랑은 상관이 없어. 어, 여기 뭐 손이 닿이지도 않고 작업할 때. 그런데 이제 오일이 샜던 거죠. 근데 오일이 어디서 샜는지는 이제 확인이 됐어. 어디서 샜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자, 이제 여기 보가 유압유 탱크예요. 탱크. 유압유 탱크. 탱크고 이 호스, 메인 호스죠. 이제 보급하는 애. 야는, 야는 이제 리턴이고, 보급하는 애가 쭉 가서 이 펌프에 장착이 돼 있습니다. 돼 있는데 보시다시피 좀 이상하죠. 이게 어 근데 이걸 왜 이렇게 중요한데 약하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이렇게 장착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 플라스틱 반도가 이제 파손이 됐죠. 파손이 되면서 이렇게 닿여 있었던 거예요. 달리면서. 제가 벌려보면 이렇게 파워 펌프에 달리다 보니까 닿여서 이제 호스가 찢어진 거예요, 쉽게. 그러면서 이제 유압유가 계속 새는 거지. 왜? 리턴을 하면서 계속 내려갔다 돌고 내려오고 돌고 내려오고 하면서 이제 새는 거예요. 계속 뚝뚝뚝뚝뚝. 그렇게 돼서 이렇게 됐어요. 근데 혹시 뭐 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뭐 그럴 수도 있어. 굳이 이렇게까지 작업을 해야 되냐. 아, 저도 하기 싫어요, 실제로. 하기 싫어. 왜? 이만큼 뜯는 게 쉽진 않거든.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무나. 힘들어, 나도. 힘든데 손이 안 들어가요, 손이. 작업성이 어떻게 보면 보그는 랜드로버, 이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은 약간 수리를 할 때 어떻게 보면 간단한 작업일 수도 있어. 근데 음, 어느 정도 각오를 하세요. <laughs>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항상 수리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거야. 그냥 간단하게 뭐 엔진 오일이나 뭐 이런 소모품은 괜찮으나 뭐 어느 쪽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조금 어느 정도 시간적인 여유와 그리고 가격적인 금액적인 걸 어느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보그 차량들이 좀 계속 입고가 되는데 오시는 분마다 어떻게 보면 어, 비싸다라고 하시는데 가격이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앞전에 내가 이거 하면서 얼마 들어갔고 이거 하면서 얼마 들어갔는데 또 돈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일단 작업성이 좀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호수마리들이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정품밖에 없어. 그리고 요즘에는 얘들도 발전을 해가는 거 있는 것 같아요. 자, 호수를 바꿀 때 개선품이 또 있다 하더라고. 호수랑 이 플라스틱 반도랑 이 브라켓, 이 철판떼기 이런 거 다 이제 같이 교환을 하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내려오는 호수 각도가 달라졌겠지. 그러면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겠죠. 없겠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요런 거 하는 이유가 말 그대로 내가 차를 탈 때, 그리고 혹시나 내가 얼마 전에 정비소를 들렸다 왔는데 누유가 발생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꼭 정비소 탓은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잘못할 수도 있죠. 뭐 전에 밑에 뭐 엔진 코크 안 잠가갖고 엔진 붙여갖고 온 애들 봤어 내가. 한, 한 놈이 두 달 동안 세 대를 해먹었어요. 세 대를. 뭐 그런 놈도 있어. 근데 대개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그리고 이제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이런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해는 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내일이면 부품이 온단 말이에요. 내일이면. 아, 그럼 내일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작업을 하고 나서 출고하면 되겠지. 근데 뭐 내일 출근은 안 될 것 같아요. 왜? 시운전도 해봐야 되고, 얘 서스펜션 상황도 봐야 되니까 정상으로 돌아가는지. 왜? 우리가 처음 작업하기 전에 경고등이 떠 있었던 거 우리가 봤잖아요. 봤으니까 그걸 내가 시운전을 해보고 bouncing을 매겨보고 타면서 어, 정상 궤도로 운전을 했는데도 경고등이 안 뜬다. 그때 출고를 하는 거예요. 그때 출고를 할 거고, 그리고 한 가지 랜드로버 이 보그 차량이죠. 이 차량 타시는 분들이 한 번씩 요즘 좀 자주 물어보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실제로 좀 차를 이것만 메인으로 살 거다, 한 대만 내가 가질 거다, 그러면 어, 생각을 좀 깊이 하세요. 깊이. 왜? 예, 흔히들 말하죠. 흔히들 뭐 랜드로버 타려면 차가 뭐 두세 대는 있어야 된다. 뭐 여유가 있으면 세 대, 안 그러면 그래도 최소한 두 대는 있어야 돼요. 왜? 한 대 입고 될 거. 응? 입고, 입고를 해야 된단 말이야. 서비스센터 입고하면 또 며칠 걸릴지 몰라. 부품 수급도 그렇고. 그게 있고 또 한 대는 얘가 병원에 가 있는 동안 타고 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뚜벅이처럼 다닐 수는 없잖아. 이거 타는데, 어? 랜드로버 타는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진짜 여유가 있어. 그런데 내가 이 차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러면 이제 부품종, 부품차로 한 대 더 갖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해야만 이 차를 좀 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 차도 입고된 날 고객님이 <laughs> 좀 무리한 부탁을 하셨어요. 어떤 부탁을 했냐면, 내가 오늘 서울 가야 되는데, 아씨, 오후에 서, 서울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서 수리 안 되냐고. 안 됩니다. 왜? 이 랜드로버가 어, 저희도 이제 서비스센터에서 부품을 한 번씩 사러 가는데 뭐 조회를 하면 발주를 해도 빨라요, 이틀이요. 그리고 또 웃긴 게 일단 뭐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우리 쪽 시스템은 그렇더라고. 서비스센터 문의를 하니까 부품이 있대. 있는데 어 그럼 가지고 갈게요. 출고를 뭐 밖으로 이제 배출하는 거라서 뭐 하루를 있다가 승인 내리고 나서 그 다음날 가져갈 수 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급해도 이런 쪽 엔진 쪽에 들어가거나 엔진 내품 이제 겉에 이렇게 들어가는 애들은 하루 이상 무조건 기다려야 된다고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그리고 이 정도 타셨을 때 항상 타실 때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스트레스 안 받고 편안하고 안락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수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하오르모터스 비주얼 담당 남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오르모터스에서 대표를 담당하고 있는 송동혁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다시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매주 화요일, 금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차량에 대한 그것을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